안녕하세요, 아조씨입니다. 오늘은 이벤트 바닷속 대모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닷속 대모험에서는 여기 아래 하얀색 선 보이시죠? 이 하얀색 선 아래에 길을 열어서 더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가며 은조개와 금조개의 재화를 모아서 보상으로 바꾸는 이벤트입니다. 먼저 아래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 해파리가 필요합니다. 해파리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를 사용해서 600개까지 구매할 수 있고요. 지금 이벤트로 3일 동안 100개씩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이아를 이용해서 폭탄과 손전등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그 외의 재화는 현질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게 누적 깊이에 따른 보상인데요. 다른 보상들은 다 크게 상관할 필요 없이 1500m짜리 보상을 보시면은 탈 것을 각성할 수 있는 코어를 주게 됩니다. 코어를 얻기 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1500m까지 도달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이미 1500m까지 도달을 했고 금소라도 이미 600개를 모아서 교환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바닷속 대모험 이벤트가 말이 많았죠. 처음 나왔을 때는 아래로 내려가는 게 매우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난이도 조정이 되어서 많게는 5m, 6m까지도 내려가게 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지금은 1m 내려왔습니다. 난이도가 또 바뀌었나요? 자, 이렇게 한 번에 지금 4m 내려왔죠. 자, 내려가면서 1500m까지 도달하지 못하신 분들은 굳이 재화를 다 먹으면서 갈 필요 없이 길을 열어준다는 생각으로 맨 아래 타일을 쭉쭉 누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 타일에 길을 열어주면은 이렇게 길이 열리게 되죠. 자, 열쇠 같은 경우는 챙겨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둘러싸여 있는 재화들은 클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 가능한 게 눈에 보이죠? 그런 것들을 터치하는 겁니다. 저는 1500m 이상 내려왔기 때문에 재화들을 조금 챙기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이 상자 있죠? 이 상자가 재화를 굉장히 많이 주거든요. 운이 좋으면은 한 5번까지도 열려요. 자, 상자 만나면 꼭 터치해주세요. 자, 금소라 챙기면서 내려갑니다.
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 손전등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전등이나 폭탄은 빈 공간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비어있지 않은 공간에 올리면은 사용이 불가능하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금색 소라가 5개가 저쪽에 있고 아래로 내려가야 하는데 아래로 내려가려면 해파리 2개를 써야 되죠. 이럴 경우에는 손전등을 활용해서 이 빈 공간을 터치해서 한 번에 제거를 해서 내려가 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파리를 다 쓰게 되었는데요. 해파리는 또 임무를 통해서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하다 보면은 또 어느 정도 해파리를 지급해 주니 이 임무를 잘 클리어해서 해파리를 얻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해초 같은 경우에는요, 3 곱하기 3 픽셀에 가운데 부분에 숫자가 써 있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이 해초들 사이에 총 3개의 보상이 숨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폭탄을 사용하기 아주 좋은 오브젝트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폭탄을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개의 보상을 얻을 수 있게 되었죠. 자, 이런 식으로 해파리와 폭탄, 손전등을 사용하여서 쭉쭉 내려오시면 되는데요. 중간중간 금소라를 잘 챙겨주시고요. 은소라도 개수가 많이 있는 것들을 잘 챙겨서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소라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600개를 이미 모아서 펫 각성 재료를 이미 구입했고요. 맨 밑에 먼저 보시면은 은색 소라를 금색 소라로 100개까지 교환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 일단은 저희가 목표로 해야 되는 것은 이 탈것 코어 교환 상자인데요. 탈것 각성이 이제 새로 생긴 시스템이기도 하고 이벤트로 얻어두지 못하면 또 언제 얻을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웬만하면은 이 탈것 코어를 교환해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티팩트 코어도 있는데 사실 스테이지를 돌다 보면은 아티팩트 코어를 얻는 것보다 탈 것의 체력을 높여주는 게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노력했는데도 600개까지 못 모으신 분들은 다른 재화를 획득해야 되는데요. 우선은 무과금 분들도 300개까지는 웬만하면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300개 S급 에픽 전승 선택 상자를 우선적으로 선택을 해서 종말의 기사가 없으신 분들은 종말의 기사가 필수 영웅이거든요. 종말의 기사 필수로 획득해 주시고 자, 이제 새로 시작한 뉴비 분들은 이 S급 무기 선택 상자를 고르실 수도 있는데 사실 효율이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다. 고인물 분들에게 이 S급 무기와 S급 영웅의 값어치를 평가를 부탁한다면 100이면 100 무조건 S급 영웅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S급 영웅보다 S급 무기가 더 금소라 가격이 비싸죠. 웬만하면은 이 무기와 장비는 효율이 떨어지니 선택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차라리 남는 금소라를 이용해서 이 에픽 전승 선택 상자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금색 소라에서는 연거래 계약서도 수급처가 많이 없으니 챙겨주시면 좋고요. 아직 게임 초반이신 분들은 이 책들이 많이 부족할 겁니다. 책들도 미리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연계축복 두루마리 같은 경우도 수급처가 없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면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은색 소라를 조금 살펴볼게요. 은색 소라도 기본 아티팩트를 각성할 수 있는 서약의 검 핵심이 있고요. 전설 탈 것 코어, 서사시 탈 것 코어, 각 등급의 탈 것의 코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탈 것의 코어는 나중 가면은 이 탈 것들을 착용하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 랜덤 영웅 상자를 교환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도박이긴 하지만 확률적으로 S급 영웅들을 뽑을 수 있거든요. S급 영웅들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랜덤 영웅 상자 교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남은 은소라들은 그냥 필요에 따라서 여기 있는 재화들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